안녕하세요, 쿡가이입니다. 오늘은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너무 간단해서 동선도 쉽게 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시죠. 재료는 식빵, 계란, 우유, 소금, 설탕, 요거트, 시나몬가루, 버터가 필요합니다. 요거트와 시나몬가루는 토핑으로 드시는 거기 때문에 생략 가능합니다. 식빵은 원하는 크기로 잘라주세요. 네모도 좋고 세모도 좋습니다. 계란 6개와 우유를 넣어줍니다. 소금 간도 해주세요. 계란물은 조금 묽게 해야 촉촉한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버터를 팬에 녹여주세요. 식빵을 계란물에 푹 담그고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남은 계란물은 버리지 말고 버터에 스크램블 해줍니다. 아주 부드러워 보이죠? 프렌치 토스트는 설탕이 메인입니다. 아낌없이 뿌려주세요. 끝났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느끼한 걸 좀 잡아주는데 뉴욕에서 먹던 브런치 맛인데